사람답게 살기 위한 몸부림이 극악을 하늘을 울리고 심상에 파고들 때, 동지여, 동지는 피오름을 삼키고 분노가 폐부를 찌를 때, 억눌림의 오열이 심장을 멈추게 하고 가슴을 부여안고 쓰러졌어. 움켜쥔 두, 두 손과 그대가 살아있는 마지막 눈동자에는 파란, 파란 하늘이 빛나고 있었어. 동지여, 우리는 기억합니다. 먼저 가신 정원 스님의 불꽃 속에 산화된 눈동자 속에도 파란 하늘이 빛나고 있었으며, 세월호의 아이들의 눈동자 속에서도 억울한 죽음의 마지막 하늘은, 푸른 하늘은 불어 있었습니다. 어찌 우리는 이렇게 매번 가슴속에 한을 쌓으며 통곡하며 살아야 하는가를. 동지여, 그대 가슴속에도 무슨 한에 무슨 한이 서렸길래 그 먼 길 마다 않고 마지막 길을 나왔어. 사람이 사람답게 살고 격이 없는 세상, 후손에게 부끄럼이 없는 세상, 그 일을 해낼 사람이 오랏줄로 묶임을 당함이 못내 아프셨어. 아이고, 동지여, 가슴에 응어릴랑 이곳에 놓아두고 가오. 비난이 한이 되어 짐도 이곳에 놓아주고 가오. 도적떼가 들끓고 가난한 자, 힘없는 자가 압박을 당하는 불안천지 이 세상 까맣게 잊고 저승길 고이고이 넘어 하늘 나들이 가시구려. 다시는 이 땅 위에 억울하고 눌림이 없고 분함이 없는, 그리하여 옛날 옛적 우리 조상님들처럼 우리 옛길 따라 철 울타리를 치우고 어깨 동무하고 오손도손 가리니 이 나라 이견의 선현들의 혼백이 살아나고 민족혼들이 깨어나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리니, 동지여, 세상 근심 있고 살아남은 우리 벗님들과 희망과 꿈이 살아 숨쉬는 세상, 동지가 바랬던 그 세상을 기필코 오게 하리요. 동지여, 은하의 강을 건너 뒤돌아보지 말고 저승길 편히 가소서. 이승에서 단 꿈과 쓰디, 쓰디 쓴 꿈 다 잊으시고 삼저고 다리 건너 훨훨 날아 하늘 나들이 가시구려. 동지여, 혜명화였습니다.